이경규 보고서.
다큐멘터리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심 속 야생동물의 세계를 찾아서 여러분의 안방까지 보고서를 직접 작성해 올리는 다큐멘터리 이경규 보고서의 이경규입니다. 다큐멘터리. 자, 여러분 전화 듣고 있습니까? 저쪽이 바로 양재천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너구리를 발견했습니다만 포획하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나타났다, 나타났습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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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네.
자, 자, 보세요, 보세요. 한 마리 갈 겁니다. 한, 마, 한 마리가 알 겁니다.
아, 지금 말이죠. 너구리가 나타났습니다.
야, 야, 예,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자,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몸 길이는 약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되고요.
새벽 세 시 반을 가리키고 있는데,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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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면은 먹이러 갈 겁니다. 먹이.
자, 조용히 하세요. 자, 너구리가 나타났습니다.
예, 나타났습니다. 먹이로 가자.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아, 지금,
저희 숨어서, 숨어서 지켜봅니다, 지금. 자, 자, 스태프들은 움직이지 말고요.
지금 너구리가 숨어서
원래 위치로 갈 겁니다.
한 마리가, 네, 지금 저 순대가 어? 숲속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 아, 저 위로 갑니다, 위로, 위로.
자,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위로. 아, 사라졌어요.
이번 주에는 반드시 너구리 목에 예쁜 추적 장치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사람이 메고 다니는 거고,
아, 이거 우리가 메고 다니고 너구리 목에는 어...
요겁니다. 요게 이제 추적 발신 장치가 있는 전원부고요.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이것이 있는 지역에 가, 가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가까이 있으면은 막대기로 보이는 눈금이 끝까지 다 올라가죠.
아... 야, 그렇다면 가정에서 말이에요, 부인이 남편한테 이런 거 하나 달아주면 야, 이 인간이 지금 어디가 있는지.
예, 예.
자, 그렇다면 이게 지금 너구리 아닙니까?
아, 직접 해보시게. 박제죠? 박제. 그렇게 잡으면 얘가 싫어하고요. 항상 살아있는 동물처럼.
아, 죄송합니다.
추적 장치의 송신기가 위로 나오도록.
자, 저 박제는 뭡니까?
작은 거죠? 작은, 작은 너구리.
아, 예.
예.
그러면 저희 헤드쿼터에 말이죠, 많은 동물들 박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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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지금 곰 아닙니까?
예, 곰의 머리입니다. 우리 미련한 사람은 뭐라고 하죠?
곰 같아 그러죠.
근데 곰이 미련한 게 아니에요.
아,
얼마나 오래 기다리고 먹거리를 위해서. 예를 들면 물고기가 돌아다니는 거 우리 그물로도 잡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냥 탁 채서 아주 잘 먹습니다.
이게 멧돼지죠?
이거 멧돼지입니다.
견치라고 해서 이 송곳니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디엠지라든지 그 비교적 높은 산에 많이 살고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많이 분포돼 있죠?
예, 많습니다. 제 고향에 뒤뜰에도 멧돼지가 와서 고구마 파먹고 가고 이럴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네. 어허. 박제 이거는 왜 만드는 겁니까?
관상용이죠. 그러나 학자들은 표본으로 만듭니다. 왜냐하면 백 년 전에 이런 생물이 있었는데 백 년 후에 보니까 어 뭐 귀가 커졌다든지 다리가 굵어졌다든지 이런 변화가 있거든요. 그럼 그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래서 이제 매죠.
매죠.
매는 아주 싸납고 부리도 고기를 뜯어먹게 만들어 놓은 부리인데요. 네. 발톱은 뭔가 꽉 잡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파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잡을 수 있도록. 그다음에 매 종류는 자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주 절벽을 좋아합니다. 번식지가 절벽 많은데 대도시에서도 빌딩이 절벽인 줄 알고 빌딩의 홈통이나 물받이통에다 집을 지어요. 먹이를 줄 때는 찢어가지고 새끼한테 아주 이렇게 정성스럽게, 보기에는 사납지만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도 깊습니다.
뭐 저희가 박제를 가지고 동물에 대한 상식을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실제 앞으로는 이러한 동물들을 직접 보여주면서 설명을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희는 지난주 현장에 다시 왔습니다.
예. 야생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활동 영역 부분에 이상한 물체가 온다든지 또 새로운 것이 나왔으면 그걸 경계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그 포획틀을 그 자리에 일주일 동안 그대로 두었습니다.
아, 예, 일주.
적응하라고. 그렇다면 과연 너구리가 다시 왔는지 발자국 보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기 보면 아마 어제 왔던 것 같은 발자국이 있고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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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그 다음에 저 안쪽에 보면은 발을 디디면서 내려온 모래 흔적.
아, 내려왔던 흙.
예, 예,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좀 뭉개졌는데, 그렇다면 제가 생각했던 대로 된 겁니다.
예, 예.
제가 두 가지를 포획틀에다 붙여놨거든요.
아, 그래요.
하나는 이곳 마을 사람들한테 다큐멘터리 촬영 중 협조 부탁드립니다.
당부.
MBC. 너구리들한테 또 부탁했잖아요.
예.
너구리 여러분, 원래 여기 있었던 겁니다.
어이구.
그래서 노는 거야 그냥.
그렇죠.
얘들아, 원래 있었던 거다.
예, 예.
아, 말씀드린 순간 저기 말이죠.
예.
왜가리.
왜가리가 아니라 백로죠.
아, 백로입니까?
예, 작은 걸로 봐서는 쇠백로 같습니다.
아, 어, 이게 왜냐면 이제 촬영에 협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네요. 사람을 경계.
멀리서 찍으면 잘 안 보일 텐데 내가 가까이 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너무 예쁘고 그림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먹이를 챌 때는 아주 대단히 놀라운 속도로 팍 찝습니다.
이야, 그렇습니까?
그게 보기에는 이뻐 보이지만, 아, 사람 저렇게 가까이 오는 것은 저도 처음 봅니다.
좀 보세요. 자, 자막 좀 넣어주세요. 촬영에 협조 중인 새백로. 이거 백 퍼센트 촬영에 협조해 주는 거 아닙니까?
아, 똥을 쌌습니다, 지금.
자, 오늘 말이죠. 징조가 좋아요. 새백로가 촬영에 협조를 하고. 또 다른 문제점 없습니까?
아, 제 생각에는 바로 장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 촬영을 했던 너무 가까워요.
사실 방송을 보신 분들이 우리가 너구리를 지켜본 것이 아니고 너구리가 우리를 지켜봤다.
예, 그렇죠.
사실 너구리가 우리를 지켜봤어요. 뭐야 쟤들? 예? 그럼 뭔데? 저렇게 많이 모여있지? 그리고 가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 정도 떨어지면 이곳이 지대가 높으니까 너구리가 우리를 못 쳐다보고.
예, 충분히. 이 아래쪽에 보면은 조금 더 있을 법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만약을 위해서 있을 법한 장소라면 우리가 더 물색을 해보고, 아,
참고로 지렁이는 없습니까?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오늘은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땅 깊이 들어갔을 겁니다.
네.
깊이 파보면 나올 거고요.
아, 나옵니까?
예, 깊이 파보면 나올 겁니다.
아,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그럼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
자, 박사님께서 뭔가 또 발견을 했습니다.
쪽에 땅이 약간 올라와 있는 거로 봐서는 두더지 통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울퉁불퉁하게 파여 있는데 요것이 지금 두더지의 통로로 보입니다.
오. 한번 파볼까요?
그렇죠. 파서 구멍이 있는지를 제가 보겠습니다.
자,
아, 이게 뭐, 뭐 밟았나? 아, 여기 있어요.
잠깐, 잠깐만요. 안 넣어볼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잠깐만. 야, 두더지 구멍 찾는 거는 박사님이 최고네, 국내. 지지난주부터 양대천에 와서 두더지 구멍은 아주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예.
이 굴 속에 두더지가 딱 한 마리만 삽니까?
네.
아니면,
원래 굴은 한 마리가 하나의 굴만 이용합니다. 그런데 가끔씩 굴끼리 마주쳐서 두더지가 만나면 죽을 때까지 싸웁니다, 서로.
아, 싸웁니까?
예, 예.
이 굴은 내 굴이라고.
그렇죠. 그런데 쥐가 들어오면 쥐는 거의 예외 없이 쫓겨납니다.
아, 두더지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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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경우는 갑자기 팍 튀어나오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
아, 지가, 땅에 지가 팍 솟아나오면, 아, 저건 두더지한테 쫓겨나온 거다.
예, 예. 쫓겨나는 거죠.
어, 우리가 두더지에 대해서 빨리 봅시다.
예.
계속 두더지 소금만 찾아내시는데, 비가 오면 이게,
아, 우리도 만일을 위해서 항상 대비를 하잖아요. 보험도 들고 저축도 하고.
네네. 네네.
얘들도 땅 속이 아닌 육지에 집을 하나 지어놔요. 그래서 여기 물이 차면은 두더지는 코가 뾰족하잖아요.
네네.
그 코를 땅굴의 천정에다 대고 다 이렇게 헤엄을 치면서 나와가지고 그 집을 향해서 이동합니다.
아, 이렇게
예비집.
예비집으로, 예비집은 어디 있습니까?
예. 그거는 두더지밖에 모르죠. 주로 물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안전한 높은 곳입니다. 그렇죠.
아, 그러면 이 두더지 굴에 물이 다행히 여기까지 차면 뭘 이렇게 해서 간다며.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꽉 차면 거기 이게 되네.
두더지가 땅에 나오면 상당히 빠르거든요.
예.
그 속도가 대충 시속 사, 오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렇게 사, 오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잠수를 해서 수영을 해서 자기 둥지로 찾아갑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이야, 대단하군요. 그렇다면 여기도 굴이 있지만 여기도 파도 또 굴이 하나 나오겠네요?
나오겠죠. 손 하나로만 파셔야 훨씬 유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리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홈이 파 있잖아요.
예, 예.
우리 홈이 파 있는 데가 관인데입니다.
아, 일로 갔구나. 아, 여기, 여기를 파야 되네요. 그죠?
예, 그렇죠. 어, 이거 보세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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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우.
아, 여기 있습니다. 아, 물었어, 물었어. 아, 물었어. 두더지가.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이렇게 물죠.
아, 물었어, 물었어. 어, 핥아, 핥아, 핥아. 이제 핥아. 너구리가 두더지도 먹어요?
아, 먹죠.
그럼 지렁이는?
지렁이도 먹죠.
아니, 왜 안 나오냐고요?
여긴 지렁이가 살 수 있는 데가 아닙니다. 물하고 조금 떨어진 지역에 삽니다. 왜냐하면 지렁이는 피부 호흡을 하는데 그 피부를 막아버리는 물이 지나치게 많으면 적당히 마른 흙 쪽으로 이동을 하죠.
어, 음. 아무튼 다큐멘터리 이경규 보고서는 두더지 고정 출연입니다.
그게 여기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또 두더지가
그렇습니다. 이 두더지가 살 정도면 여기 생태계가 잘 건강하고 잘 유지가 됐다.
건강하고, 예, 잘 유지가 되어 있다는 표시죠.
자, 그럼 다른 어, 아니 지렁이.
너구리가 있을 만한 장소로 이동하면서. 아, 지금.
지렁이를 이번에는 여러분께 한 마리 보여드리고 계속해서 색다른 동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예, 예.
네. 어, 어, 저 뭡니까?
아, 저 아까
새, 새가리. 아, 새백로.
쇠백로입니다.
새백로.
쇠백로.
야, 제가 오늘 촬영이 굉장히 협조하네요. 야, 저거 뭡니까?
아, 저건 할미새입니다. 할미새.
예? 아, 저기, 저기.
또, 예, 꼬리를 탁, 탁 치고 아주 귀엽게 저런 데를 좋아합니다.
네.
특히 격리되고 다른 생물들이 공격할 수 없는 어, 오리 종류입니다.
어, 저거 뭡니까? 저거 뭡니까?
오리. 청둥오리 한 쌍입니다. 화려한 무늬를 가진 파랑색 무늬를 가진 것은 수컷이고 앞에 것은 암컷입니다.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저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자, 왜가리입니다. 왜가리. 아주 크죠? 시끄럽고 목소리가 큰 사람을 왜가리 같다고 하는데 바로 저런 새나 오리 종류들도 다 너구리의 먹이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건 뭡니까?
이것은 땅을 파고 올라온 흔적이 없어서 들쥐의 피난 통로라든지 이동 통로로 보입니다. 비교적 깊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마.
어, 긴...
아, 이거 막혔네. 아, 지렁이가 보이네.
아, 지렁이 됐어요.
어.
아, 지렁이!
예, 지렁이 보여요. 드디어 지렁이를 놓쳤습니다.
아, 지렁이가 나왔어요.
지렁이가 흙으로 빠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지렁이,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요 정도 깊이의 지렁이가 있으면 다른 곳에 반드시 또 있습니다.
들쥐 구멍을 제가 발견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도중 파헤치다가 우연히 지렁이가 기어 나온 것이지 여기 지렁이가 있다라고 해서 파헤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그럼 이건 내가 찾은 거예요, 지렁이는.
그렇죠. 제가 다른 데서 찾아보겠습니다.
야,
이런 데를 뒤지면 나올 겁니다, 여기.
야,
자, 보시면. 자, 여기, 여기, 여기 지렁이가 있거든요.
오늘 뭐, 어디, 어디?
아, 예.
어, 어, 이야, 이놈이 몸을 용털이 많은군요.
예, 아, 크죠?
이야, 자, 여러분, 다소 뭐 징그럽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박사님께서 발견한 지렁이입니다.
예. 지렁이, 지렁이. 또 지렁이 또 나옵니다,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네, 지렁이 빨리 주십시오. 사실 뭐 지렁이 잡아내면서 이렇게 즐거워해 본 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 어, 뭡니까?
제가 하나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경규 씨 부인이 입술에다 뭘 바르시죠?
루즈요.
그 루즈를 뭘로 만드는지 아세요? 바로 지렁이로 만들었어요. 지렁이를 빻아서,
그럼 내가 그동안 지렁이 그렇게 먹었단 말입니까? <laughs> 박사님, 우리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은 시청자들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하면 이 코너 막을 내려야 됩니다.
예,
지렁이 나온다고 계속 얘기하다가 안 나왔지 않았습니까? 신뢰도 많이 떨어졌는데 드디어 지렁이가 무대기로 쏟아졌습니다.
예, 예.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완벽하게 다시 살아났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정말 오늘 징조가 아주 좋습니다. 왜가리부터 시작을 해서 청둥오리까지 오늘 저녁에는 반드시 너구리를 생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입니다. 제가 만반의 준비를 다 갖췄죠. 너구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조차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네.
순대에서 족발로 저희가 오늘에서 이렇게 안 나타나면 족발에서 이제 속꼬리로 들어갑니다.
자, 날씨가 말이죠, 굉장히 추워졌어요. 거의 영하의 날씨인데 어떻습니까? 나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까?
그 체온이 떨어지면 열을 내기 위해서 에너지 소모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에너지는 먹거리에서 오니까 먹을 걸 찾아서 조금 일찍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음. 이 너구리는 말이죠, 떼지어 다닙니까? 아니면 혼자 이렇게 많이 다닙니까?
식구 단위로 이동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나 한꺼번에 다니기보다는 수컷이 먼저 다니고 그 다음에 암컷이 뒤를 쫓, 쫓는, 그 다음에 암컷이 새끼를 베고 있으면 수컷이 먹이를 저장도 합니다.
아하. 아, 땅을 파가지고.
몰래.
너구리의 가족 사랑은 대단하군요.
예, 예. 우린 보통 한 배에 다섯 여섯 마리 정도 베고, 그것이 이제 출산해서 나오면은 애기뽀라고 하는 걸 싸고 있는 그 막을 자기에게 다 씹어서 먹습니다. 먹고 핥아주고 그래서 적들한테 안 들키도록 냄새를 다 없애주죠.
지금 시간이 이제 아홉 시 반입니다. 자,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네, 저분 이제 이 시간 되면 항상 나타나서 뒤로 가고 있습니다. 뒤로 가는 게 좀 불안하면 뒤로 한번 쳐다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쯤에서 나오죠.
그러나 저분은 매일 저렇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합니다.
아, 이제 드디어.
아, 이제 조금 불안하니까. 공사장에 오니까 좀 불안하거든요.
예, 예.
뒤로 슬금슬금 봅니다. 사실 그 뒤로 가는 게 말이죠, 굉장히 그 건강이 좋대요. 아직도 사람들이 야깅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 추적 장치를 달아줌으로써 어, 우리 박사님께서는 어떤 연구를 좀 하실 예정이십니까?
움직임을 어떻게 갖는가, 산란처는 어딘가, 이런 것을 한번 통계적으로 만들어서 많이 다녀서 사고가 날 만한 부분에 안전장치를 달아주고 먹이사슬과 그 생물의 종다양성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너구리의 숫자도 늘려보겠다.
어, 왼쪽 왼쪽. 아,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야, 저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아, 저 고양이 눈빛 좀 보십시오. 저게 족발 냄새를 맡은 거예요. 아, 지금 말이죠, 웅크리고 있어요.
예.
웅크리면서 지금 제대로 족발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지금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예.
저 고양이가 저기를 들어갈까 말까. 족발은 먹고 싶은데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입맛을 다십니다.
고양이와의 한판 승부. 자, 고양이가 드디어 이제 철장을 가까이 가고 있어요. 포획틀을 보고.
예, 갑니다.
자, 저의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까?
바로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포획틀이 얼마나 제대로 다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는지 실험을 해주는 거예요.
예, 잡히죠. 예, 잡히.
고양이가 나타나서.
예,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근데 안 내려옵니다. 지금 안 내려오고 있어요.
더 들어가야 됩니다.
더 들어가야 됩니다.
예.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안 내려오잖아요. 안 내려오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무게중심을 지나쳐서 가야 되거든요. 지금 무게중심이, 예.
앞으로요?
앞으로, 예, 앞으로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아니, 가만있어 봐요. 지금 족발을 고양이가 다 먹어버리면 오늘 너구리는 어떡합니까? 너구리 먹을 게 없어요 지금. 야, 이거 문제 심각해지네? 지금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또 너구리가 남이 먹다 남은 것도 안 먹잖아요. 다 먹었잖아요.
예. 예.
고양이가 들어와서 족발 다 뜯어먹고 나갈 때 문이 닫히는 경우는 무슨 경우입니까?
예. 예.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 이 기계가 작동이 된다고 지금 시청자 여러분한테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세상에.
아. 네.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입니다.
지난주에는 세 시 전후로 너구리를 만났지 않습니까? 그때까지 한번 더 기다려보죠. 뭐.
날씨가 차갑습니다. 지금 스텝의 삼분의 일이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둑고양이 이후로 스태프들이 모두 실망을 하고 이 코고는 소리 좀 여러분 들리십니까? 하, 이 너구리가 가장 또 민감한 게 사람 코 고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일어났죠? 아, 자연스럽게 앉아있습니다.
아, 춥습니다. 적외선 카메라 감독님을 좀 보십시오. 꽁꽁 얼었습니다. 저분이 아마 전생에 너구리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날밤을 새면서 저렇게 앉아있을 수가 없는 분입니다. 저분이.
뭐 지금 새벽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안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저는 안 나온다고 봅니다. 이제 화가 납니다. 열 시 몇, 몇 분쯤에 고양이 등짝 한번 친 거, 그거 외에는 지금 뭐 있습니까?
우리가 있는 곳을 이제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있는 걸 눈치챘다고요?
예.
그러면 두 시, 세 시쯤 돼서 우리가 있는 걸 눈치챘다고 얘기해 줬으면 우리가 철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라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기다린 거죠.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지금도 나타난다면
예. 그렇죠.
저 왜 가립니까?
예. 지금 추운데도 먹이를 기다리고 있는 건지 아주.
아, 안 나올 모양입니다. 해가 완전히 밝았습니다. 정말 너구리가 정말 원망스럽습니다. 왜 우리 마음을 몰라주는 거죠?
아니죠.
너구리 미워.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춥고 반드시 또 나타날 겁니다.
너구리의 어떤 생, 생태를 파악해서.
힘을 내시죠. 이경규 씨, 힘을 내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그러나 결코 저희들은 좌절하지 않습니다. 너구리를 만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이 떠난 세상에서는 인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 함께 산 이십일 세기 도시를 위하여 Documentary 이경규 보고서 보고 끝!